안녕하세요. 좋은가정 길라잡이 박현숙입니다. 오늘은 10월 11일입니다. 10월이 가고 있네요. 아쉽죠? 가을이 가는 것이 <laughs> 물론 겨울도 좋은데 가을이 가는 이 10월 하루하루가 저희는 너무 아깝네요. <laughs> 저는 해를 좋아해요. 제가 정말 깨달았어요. 왜 이렇게 나는 이렇게 해가 나오는 날은 좋을까 했더니 제가 햇살, 햇볕, 해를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 중에 가장 행복했던 때가 미국의 콜로라도에 살 때였어요. 해가 아주 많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낮에는 아주 일교차가 심해요. 낮에는 항상 해가 있어서 챙챙챙 따뜻하네. 그런데 이 영동도 <laughs> 비슷한 환경이네요. 일교차가 심한데 낮에는 해가 그렇게 따뜻하게 있어요. 그리고 요즘은 이렇게 미세먼지 이런 게 없어서 좋죠. 그래서 해가 이렇게 서서 해 가만히 앉아있는 날들, 그리고 이 해가 가는, 기우는 것이 참 아쉽고, 10월이 가는 게 참 아쉽네요. <laughs> 여러분 어떠세요? <laughs> 자, 오늘은 좋은 부부가 되면 자녀는 잘 자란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자녀를 잘 양육하기 위해서 우리가 참 많이 애를 쓰죠. 그러니까 자녀 교육, 자녀 양육에 많은 생각을 하고 애를 쓰고 재정도 투자하고 에너지를 많이 쏟잖아요. 그런데 이 자녀를 잘 양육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있다, 이런 얘기예요. 진짜. 그 뭐냐면 부부관계를 신경을 쓰면 돼요. 친한 부부가 되려고 하면, 그리고 거기에 에너지를 쏟고 시간을 투자하고 신경을 쓰고 노력을 하잖아요. 좋은 부부관계를 맺으려고. 그러면 아주 자연스럽게 자녀 교육이 잘 돼요, 여러분. 이것은 만고불변의 법칙, 이런 것입니다. 진짜 쉽죠. <laughs> 그래서 이 부분에 신경을 써야 돼요. 자녀와의 관계, 자녀 양육보다 더 많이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될 부분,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야 되는 부분은 부부관계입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만 서로 사랑하면서 존경하면서 위해주면서 살면 자녀 양육에 그렇게 신경 안 써도 돼요. 아이들은 그냥 그것 자체로 안정감을 갖고 행복해하고, 어떻게 살 것인지를 보게 되고 그걸 따르게 돼서 잘 자라게 돼 있어요. 이 원리를 꼭 기억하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좋은 부부가 되면 자녀는 잘 자란다. 자녀를 키우는 최고의 방법은 부모가 서로 사랑하며 사는 것이다. 아침에 일어나면 서로 안고 인사하는 엄마 아빠가 되자.
아침에 일어나면 저희는 배꼽 인사합니다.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이렇게 하고 안아줘요. 이렇게 안아주고 기도도 한두 마디 해줍니다. 그것을 자녀들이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엄마 아빠가 아침에 일어나서 안녕히 주무셨어요. 서로 인사하고 안아준다. 어린아이 아니면 장성한 자녀도 이 모습을 볼 때 얼마나 행복할까요? 그래서 저절로 잘 자라게 돼요. 그 작은 행동, <laughs> 부부 안에 하는 이 작은 행동을 가지고도 자녀들은 잘 살게 돼요. 미래의 소망을 갖게 되고 어떻게 살 것인지를 또 정하게 되고 안정감을 갖게 되고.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막 애들 어떻게 밥을 먹여서 보낼까 이런 것보다는 먼저 배우자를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배우자가 아직 안 일어났으면 뭐 이렇게 어떤 분들은 볼에 뽀뽀를 해준다 하잖아요. 뽀뽀를 해도 되고, 여보 괜찮아, 당신 편하게 자, 이렇게. 오늘 아침에 저희 남편이 새벽에 깼어요. 모르겠어요. 왜 그랬는지. 그리고 새벽에 일찍 일어났기 때문에 아침에 굉장히 힘들어하더라고요. 어제 늦게 잤는데 새벽에 일찍 깼기 때문에 졸리다고 하더라고요. 아침에 아침밥을 먹고 나서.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 여보 더 자. <laughs> 그냥 푹 자. 그랬더니 여보 30분 후에 깨워줘. 알람 맞춰놓게. 그래서 아니야, 알람 맞추지 말고 자고 싶은 대로 푹 자라. 그랬더니 너무 그 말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말이 너무 좋았대요. 그래서 안 깨우고 저는 밖에 나가셨어요. 혹시 집안에 시끄러우면 깰까 봐 남편이 밖에 있었어요. 밖에서 할 일도 제가 많으니까. 이렇게 서로 부부 안에 배우자를 많이 신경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의 건강, 그의 심정, 그의 고민, 이런 거, 아니 그의 행복, 이런 것에 신경을 써주면 저절로 자녀들은 그걸 보고 자라기 때문에 잘 자랍니다. 자, 서로의 눈을 바라보고 대화하는 부부가 되자. 엄마 아빠가 대화할 때 고개 돌리고 혼자 말해. 왜 내 말을 안 들어? 막 이런 게 아니라 여보 그랬더니 왜 하면서 이렇게 고개를 돌리고 눈을 바라보면서 둘이 대화를 하는 모습을 자녀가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름답죠? 자, 그 다음에 여보 사랑해라고 자주자주 말하자. 부부가 집안에서 집 밖에서 언제든지 여보 사랑해. 여러분 그 배우자의 호칭도 여보라고 하면은 더 좋아요. 여보가 잘 안 되는 분도 연습해보고 한번 여보 하시고 사랑해 이렇게 자녀들 들을 때 더 많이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진짜 좋아할 것입니다. 이 내면에 뭐라 하지? 자존감 강한 아이로 키우고 싶잖아요, 여러분. 다 그게 자녀 양육의 굉장한 또 하나의 목표잖아요. 자존감이 강한 아이로 키우는 거. 이 자존감은 다 이런 데서 와요. 어디서 오냐면 부모님의 관계에서도 정말 많이 옵니다. 부모님 관계가 안정적이고 평화롭고 서로 사랑하는 관계, 존경하는 관계라면 어떻게 느끼냐면 아이들은 나는 참 귀한 사람이구나 이걸 느껴요. 난 태어나길 참 잘했어. 나는 살만한 가치가 있네. 이게 자존감이죠. 그거를 말 안 해도 스스로 갖게 돼요. 엄마 아빠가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고. 그래서 오늘 여보 사랑해 이렇게라도 좀 실천해 봅시다. 그 다음에 여보 수고했어요 라고 말하며 배우자의 어깨를 감싸주자. 여보 수고했어. 요즘은 그 아내든 남편이든 다 이 말 듣고 싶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즘 사람들은 너무 수고를 많이 해요. 진짜. 근데 수고했어라고 이렇게 또 어디서 또 말해주는 사람이 또 없어요. 너무 많은 수고를 하는데 어쩌면 우리가 우리의 힘에 부치게 수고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한 이 정도 수고를 해야 되는데 이 정도 수고하는 사람들. 정말 넘치게 120% 수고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듣고 싶죠. 내가 수고한다는 말. 그러면 배우자끼리 서로 해주면 얼마나 좋아요. 여보 수고했어요. 또 그 말에 덧붙여서 여보 고마워요. 이런 얘기. 그 얘기를 자녀들이 들을 수 있도록 해보세요. 그 다음에 좋은 부모가 되려고 노력하기보다 좋은 부부가 되려고 노력하는 부모를 보면 자녀는 잘 자란다. 정리했습니다. 좋은 부모가 되려고 막 애쓰는 것보다 좋은 부부가 되려고 애쓰는 부모의 모습을 보면 자녀들은 잘 자란다. 아멘. 자, 그래서 친밀한 부부에 대해서 쭉 얘기를 했는데요. 영혼육으로 여러분 한 가지 이상씩 꼭 실천해 보세요. 배꼽 인사하기, 안아주기, 사랑한다고 말하고, 수고한다고 말하고, 고맙다고 말하기. 또 뭐가 있을까? 서로 도와주는 모습을 또 자녀들에게 보여주고, 또 뭐가 있을까요? 생각이 났어요. <laughs> 제가 저희 부모님이 생각이 났어요. 물론 저희 부모님도 때로는 싸우시고 이런 갈등 하시고 이런 것도 있었지만, 제가 기억하는 한은 저희 동생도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참 이렇게 많이 싸우신 걸 많이 들었대요. 보고. 그런데 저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 저도 마찬가지예요. 부모님 싸우시고 하는 것, 갈등 관계 있는 거를 경험하고 보기도 했어요. 그런데 저는요, 부모님이 정말 사랑하는 모습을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론 갈등하는 모습보다 적게 봤을 수도 있는데 참 신기하죠. 내가 무엇을 기억을 하려고 애를 쓰냐면 부모님이 서로 사랑하는 했던 모습, 서로 위해주는 모습을 기억하려고 더 많이 애를 쓰니까 마치 이게 빛이 돼서 안 좋은 기억들을 밀어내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삶이 굉장히 안정감을 갖고 내 스스로 자존감이 높아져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늘 기억해요. 우리 부모님이 서로 사랑했던 모습. 그러니까 이렇게 기억한다는 것은 그것이 반복되고 막 이럴 것은 아닐 수도 있어요. 어쩌다 한두 번일 수도 있는데 그 좋은 기억이, 그걸 기억을 내가 선택했기 때문에 안 좋은 기억이 거의 없어져요. 이걸 밀어버리는 거죠. 우리 여러분 자녀들이 지금까지 여러분이 부부 갈등을 많이 겪었다면 어쩔 수 없잖아요. 지금까지 한 것은 그걸 막 안 좋은 모습 보인 것을. 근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제라도 지금부터 좋은 모습 보여주면 돼요. 그 좋은 모습을 기억해서 그동안 안 좋은 모습을 밀어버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안정감 있게 자랄 수 있는 기회가 아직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 자랄 수 있는 기회가, 부모님에 대한 좋은 기억을 갖고 자기들도 소망을 갖고 살 수 있는 자존감을 갖고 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아직도 많이 있어요. 우리가 그런 기회를 줄 수 있는 날이 얼마든지 있어요. 오늘부터 시작하면 돼요. 하나 나눠드리면 좋은 기억. 저희 어머니가 아버지를 참 존경했다, 사랑했다 이런 <laughs> 게 기억이 나요. 뭐냐면 아버지가 늘 늦게 들어오실 때 이 밥을, 그때는 밥솥이나 밥통이 없을 때죠. <laughs> 이불 속에다 넣어놨어요. 따뜻하게. 그래서 아버지가 오시면 그걸 얼른 꺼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밥에서 김이 모락모락 나서 이상하죠? 그것을 보면서 왜 저는 어린 나는 우리 엄마는 참 우리 아버지를 사랑한다 이런 걸 느꼈을까요? 이게 어린아이들이 느끼는 것 같아요. 저렇게 하네? 그럼 당연히 이렇게 안 하고 우리 엄마는 참 우리 아버지를 위해주고 우리 아버지를 존경하고 우리 아버지를 참 사랑하네 이렇게 느꼈다니까요. 그래서 항상 이게 변함이 없어요. 우리 엄마는 아빠를 사랑해 이렇게. 그리고 또 아버지가 이제 외부에서 직장 다니신 적이 있었는데 이제 주말에 오시면 반찬을 해가잖아요. 자취하시니까. 그럼 어머니가 그 아버지가 좋아하는 반찬을 막 해가지고 특별히 기억나는 것은 지금 생각해보니 코다리 조림인 것 같아요. 아버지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당신이 해준 이 코다리 조림이 너무 맛있었다. 그러니까 엄마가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그걸 이만큼 막 더 만드신 거예요. 그 기억이 나요. 그러면 엄마 아버지가 너무 행복해 하셨던 그 코다리 조림을 보면서 그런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우리 아버지도 엄마를 참 사랑했구나. 왜냐면 맛있다고 말해줬거든요. 그 맛있다고 말해줬는데 왜 아버지는 엄마를 사랑했다고 느끼고 저는 또 엄마가 그렇게 아버지의 그 말에 환하게 웃은 게 기억이 나요. 그 모습을 보면서 엄마는 진짜 아버지를 사랑하는구나 이걸 느꼈다니까요. 그러면서 내 안에 그냥 그 순간에 내가 지었던 미소가 그냥 떠오르는 거예요. 저 안에. 그 행복했던 기억이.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게 자녀들이 영향을 받아요. 그래서 엄마가 너 공부 잘해야 돼. 반찬 집안일도 잘해야 돼. 막 이렇게 말씀 안 하셨는데도 제가 막 열심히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안정감 있고 내가 행복했으니까. 왜? 엄마 아빠가 사랑하는 모습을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오늘부터 자녀들에게 꼭 보여주세요. 부부가 서로 안아주고 좋은 말 해주고 격려하고 칭찬하고 감사를 표현하고 이렇게 손도 잡아주고 사랑의 수신호도 보내고 <laughs> 막 이런 일부러 막 자녀 앞에서 표현하시기를 꼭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행복하고 여러분 자녀도 행복한. 자, 그러니까 뭐가 된지 아세요? 자녀 때문에 부부가 더 가까워질 수가 있다, 이런 얘기예요. 좋죠. 그래서 자녀는 그야말로 선물이 되고 상이 되고, 그래서 그 기능을 자기도 모르게 하게 되는 거예요. 부모를 더 친밀하게 만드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그 원래 창조의 뜻일 것 같아요. 올리고. 아멘. 그래서 서로 사랑한, 모두 행복한 그런 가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자녀에게 보여주는 그런 노력을 오늘 꼭 하시면서 오늘의 명언, 좋은 부부가 좋은 부모다. 아멘. 좋은 부부가 좋은 부모다. 좋은 부부가 좋은 부모다. 아멘. 좋은 부부가 좋은 부모다. 꼭 머릿속에 이렇게 입력해서 잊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좋은 부부가 되는 것, 그것이 곧 좋은 부모다. 그래서 좋은 부부가 되려는 노력을 날마다 하자. 아멘. 오늘도 좋은 부부로 행복을 느끼고 누리는 그런 행복한 그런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